뭐가 나올라나. 빠라밤 빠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 빠라밤 빠라밤. 아, top이 안 나오네 먼저. 아, 진짜 이럴 때가 제일 싫어. 어차피 나는 우르곳 할 거지만 뭐랄까, 나를 들킨다는 느낌. 볼리베어 룬은 이렇게 들게요. 그리고 CC가 그래도 일단 픽픽길 들어야 될 것 같아. 지금 근접이 3명이. 자, 상대를 한번 봐봅시다. 부캐네요. 이 사람도. 이 사람 우르곳 유저야, 심지어. <laughs> 아, 이거 내가 선픽된 게 잘했네. 아, top이 안 나오네, 먼저. 아, 진짜 이럴 때가 제일 싫어. 아이고, 우르곳 뺏어서 미안합니다. 나 처음으로 이런 일이 있었다. 본캐에서 딱 한 번도 이런 경험 해본 적이 없거든. 그럼 이 사람은 우르곳에 대해서 되게 잘 알 거란 말이야. 이제 1렙 2 싸움 그거 되게 안 해야 될 것 같아. 우르곳으로 볼베이기가 되게 힘들어. 그 스킬 콤보가 되게 너무 좋아. E 미리 깔고 그다음 Q 들어오는 거. 그럼 W 찍을게요.
네 고뇌를 종식시킬
와, 근데 진짜 처음이다. 이렇게 우르곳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는. 이거 쉴드 깨는 아이템 가도 괜찮을 것 같아. 지금 뭐 한다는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E 빼라, E 빼라. 그렇지. 이러면 딜교 해볼 만한데.
먼저 김나 할 거다.
천천히 쉴드 빠지고. 왜냐면 나는 이거 평타 그 W 계속 같은 사람한테 맞추면은 체력 회복을 해요. 그래가지고 방금 살짝 빼는 이유가 그거였어. 집 갑시다. 신발이랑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저거 텔 타면은 내가 오히려 죽을 수도 있어서 텔 안 타고 bottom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냥 용 챙기자.
아니 이거 왜 당해주냐? 아하, 이거 top CS 차 너무 났다. 그래도 뭐 용 챙겼으니까 걔까지 먹어주면.
살아남는다면 말이야.
걔 어딨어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없어?
아니, 없어요.
포탑 한 대 맞았네. 그리고 이까지 빠졌죠? 이거 땄다. 이거 빠르게 밀고 집 갑시다.
네가 바로
아이고 선생님 안타깝네요.
네 주제를 알게 돼.
LMS 올리고 그 다음에 템은 천천히 갈게요.
산산조각 내버려.
신화템은 그 선혈 포식자 올릴 거예요. Nice bottom, nice bottom, nice bottom. 까비. 쿵쿵쿵. 아, 나 죽었다. 아, 내가 프리 썼으면 살았을 텐데. 아, 잠깐만. 궁을 좀 늦게 써야 된다. 다음부터는 궁을 좀 늦게 씁시다.
처형되었습니다.
뭐야? 나에게도 기회가?
포탑이 파괴되어
저 친구가 텔을 쓰면은 포탑골드를 못 먹겠지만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탑 내가 더 빨리 못 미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드가 이미 나갔었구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니달리플. 아, 나 이거 죽었다.
구원받을 방법은
Nice. 아, 나이스, 우리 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는 무적이 아닙니다. 니달리 여기서 안 보였어.
힘, 그리고 공포, 이게 내
<laughs>
파괴되었습니다.
희망을 산산조각 내버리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군.
신짜오가 이제 top에 올 것 같은 그런 냄새가. 이 스킬 안 맞는 게 제일 중요해. 몇 stack이야? 5stack이다. 5stack이면 싸우면 안 돼.
화학 공포가 뭔지 알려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약점을 걷어치우니
대포미냐 살았다. Nice. 샀다. 아! 이게 이 거리가 이게 안 되네. 땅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피아맥 가고 그 다음에 판근점화 갈게요. 그 라인전 5월에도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5stack일 때는 진짜 싸우면 안 돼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땄죠? 여기까지 날렸네. 이거 신짜오 일로 아래로 올 것 같으니까. 그리고 얘 6렙이야.
상대할 가치가 있는 녀석.
아, 근데 이거 2를 합류하면 큰일 난데. 궁이 있었으면은 신짜오까지 딸 수 있었는데.
얼마나 강한지 심판해 주마.
땄죠, 이거.
학살 중
거듭되는 거. 라인을 밀 거면 원거리부터 잡는 게 좋아요. 헬 탔네.
처치했습니다.
모두 시험에 들게 해주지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top은 끝났습니다. 이 친구가 아무리 모랑이 나온다 해도 내 피흡을 못 따라가. 이거 저거 갈게요.
실망하리라.
발걸음 분쇄기. 비등비등하게 갔으면은 이거 치감 가는 것도 괜찮은데 지금 거의 그냥 학살 수준이라서 갈 필요가 없습니다.
치명적인 매력이 있지. 새로운 질서다.
이래라. 5초 준다.
도저히 막을
Top 빨리 밀고 애들 mid에서 할 때 나는 전력 먹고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.
일어나리라. 장관이군.
당했습니다.
아니 근데 그만 잘려야 되는데.
그때다. 도시 전체가 불
빡세긴 하다.
살려달라고 외쳐봤자 소용없다.
이거 이렐 한 번 더 자르고. 이거 궁 안 쓸게요.
너를 딛고 일어나. 더
안돼, 잔나짱.
또
이속이 조금만 받쳐주면 좋은데. AP가 안 컸으니까 대자연님이랑 망자의 갑옷 가는 걸로 할게요. 아니, 신짜오 자르고 바로 가도 되네.
공포를 목도 대우를 위한 희생이다.
진행 풀.
이 도시에서 살아남은 자만
전.
고통이 인간도.
Into you like a shooting star. Always craving for you to come to me. This way of life, no, it ain't easy. There's no other way, it's just what I need. I want all your soul, I want your body. I'm the type that licks, licks her plate clean. Don't wanna let out, wanna you can eat. If you gave me your whole life, I would still have room for more. 'Cause I've got that appetite.